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겨울 포치를 전부 리뷰하려고 다 꺼냈는데 원래는 더 많았어요. 근데 너무 많아가지고 좀 오래되고 지저분한 건 버리고 그나마 최근에 산 것만 여러 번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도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먼저 이거가 제일 오래 쓴 건데 여기 레드 퍼피 제품이고 이게 강아지 침대인데 되게 폭신폭신하고 방석이 되게 두껍고 따뜻해요. 그래서 지콩아 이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지콩이가. 쥐돌이도 되게 잘 썼고 가격도 아주 저렴했던 것 같아요. 한 9,000원? 이 딸기 침대인데 요게 좀 생각보다 조그매요. 그래서 지콩이가 좀 튀어나왔는데 그래도 좋아했어요. 되게 잘 쓰고 이거는 알리에서 구입했어요. 아, 지콩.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무려 알리를 보다가 7월인가? 여름에 너무 많이 미리 4년 전에 겨울을 준비하면서 사놨던 꿀벌통 포치인데 너무 귀엽죠? 이거는 사이즈도 넉넉하고 그래서 쥐콩이가 되게 좋아해요. 콩이 들어가봐. 아니야? 안 들어갈 거야? 알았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서 집사 마음에 제일 드는 겨울집이에요. 안에 이렇게 분리해서 빨 수가 있고 지금 이게 방금까지 쓰다가 꺼낸 거라서 좀 더러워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빨아주고 있어요. 저번에 7월달 하울에서 같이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텐트 여기 보시면 응가가요. 여기 밑에도 응가가 있어요. 잘 쓰고 있다는 증거겠죠? <laughs> 조만간 한번 빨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아주 커다래서 크기가, 그리고 삼면이 뚫려 있어서 되게 좋아해요. 여기 요거는 지난번에 놀러 갔었던 모리모얀에서 받은 건데 극세사 사각 방석이고 이어크로스 래빗 거예요. 아주 넓고 방석이 되게 크고 폭신합니다. 이것도 쥐들이 되게 좋아해요. 서로 올라가려고 막 싸우고 그래요. 요거는 얼마 전에 다이소에 갔다가 완전 좋은 양면 극세사 베개를 발견해가지고 두 개 사왔는데 완전 딱이죠. 하나에 1,000원이에요. 이름은 극세사 장갑 걸레입니다. 품번. 이번에 알리에서 직구한 건데 이거를 바로 뜯어보다가 겨울 포치 리뷰하면서 그냥 같이 언박싱 해야겠다 해서 뜯다가 말고 계속 보관하고 있었어요. 귀여운 돼지 모양 하우스고 사이즈는 라지예요. 뭐야. 이거 라지 사이즈 맞나? 라지 사이즈 잘못 샀나보다. 왜 이렇게 작지? <laughs> 망했네. 망했어. 아, 이거 너무 작은데. 망한 것 같고요. 다음. 아, 이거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건데 무늬만 다른 건데 이것도 사이즈 설마. 아, 역시 망했고요. 망했어. 어떡하지? 이거 쿠션 빼면 들어가지지 않을까 우리? 추라이, 추라이. 아, 너무 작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기 기니피그 키우는 사람한테 나눔해야겠다. 짱 슬프다. 얼마였지? 콩아 나와봐. 거기 너무 비좁아. 콩아 비좁으니까 나와보세요. 아직 마지막이 남았으니까. 이것도 망하지 않았겠지? 이거는 크리스마스 모양 하우스인데요. 화면상 색깔이 더 예뻤는데. 둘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크기예요. 되게 넓어서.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 쥐들아, 쥐들아, 쥐콩아, 내려와. 쥐콩아, 쥐콩 이리 와서 이거 먹어.